다음과 같이 주어졌어요. 분수함수인데 그럼 분수함수는 점근선이 제일 중요하겠지. 점근선은 바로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얘는 분모 0이 된 x값, 그 다음에 분수식을 0이라고 했을 때 y값, 이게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이쪽 놈은 분모 0일 때 x값, 분수식 0이라고 했을 때 y값. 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정수 k라는 조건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참 아방가르드한 음악이 나오네. <laughs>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를 hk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교점 중에 x좌표가 양수라고 했어요. 양수인 점의 개수를 hk라고 했습니다. 그럼 hk는 루트 2 이런 애들은 나올 수가 없지. 교점의 개수가 루트 2개 이렇게 나올 수는 없을 테니까. 근데 일단 현재 이 식은 뭔지 모르겠지. 아무튼 hk 값이 정수로 나와야 되는 건 맞죠. 교점의 개수 중에 양수인 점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교점의 x좌표 중에 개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얘는 정수 값밖에 가질 수가 없습니다. K도 정수, HK도 정수란 얘기. 그럼 나는 이제 얘를 그려볼 텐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X점근선은 둘 다 지정이 돼 있죠. 지정이 돼 있는데 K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Y점근선이 바뀌지 않아? 그럼 이런 거는 한 번에 여러분들 이 식에 당연히 눈에 안 들어와. 케이스를 구분해서 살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 K가 그냥 0이라고 제가 가정을 해봅시다. 아니 이게 헤비메탈도 아니고 하드락도 아니고 뭔 노래야. 기타 잘 치시네, 일렉을. 자, 첫 번째 X는 0. 두 번째 K가 0일 때 하고 있으니까 얘는 점근선 이렇게 되죠. 제가 첫 번째 fx 그래프는 노란색으로 그릴게. 노란색으로 그리면 아이 불쾌. 아, 저 음악 때문에 그래. 아, 정신 사나워. 자, <laughs> K가 0일 때. 그럼 얘는 지금 요 상수항, 분자에 있는 상수항이 음수니까 이쪽에 그려집니까? 이쪽에 그려집니까? 이쪽이죠, 이쪽. 어느 정도로 휘어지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지금 K가 0일 때 그리는 거야. K가 0이니까 Y점근선이 둘 다 빵이죠. 자, 얘는 지금 F 그린 겁니다. F. 자, 그 다음에 GX는 점근선이 1이래요. 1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양의 방향이야. 이쪽 어딘가? 그리고 두 번째 점근선 K가 0일 때니까 Y축이 점근선입니다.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상수항 양수야 음수야? 양수니까 이쪽 그려줘야 되지, 이쪽에. 이건 지금 교점의 X좌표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고 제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되겠어, 일단?
한 개밖에 안 나옵니다. 한 개밖에 안 나오고 이거 양수예요, 음수예요? 무조건 양수지. 그럼 교점의 x좌표 중에 양수인 것의 개수를 hk라고 약속을 했으니 h0은 얼마입니까? k가 0일 때 1이란 얘기예요. 어우, 신난다. 아니, 이런 건 내가 중딩 고딩 때 듣던 노래 아닌가? 이제 뭐 소위 말하는 스피드 메탈, 바로크 메탈이라고 해서 <laughs> 속주 기타를 노인네들인가 보다, 연주하시는 분들이. 아무튼 이거 이번에 k가 양수일 때 해볼게요. 양수일 때면 x는 0, 이게 첫 번째 점근선. 그 다음에 얘가 양수면 y점근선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그치? 그리고 아까 살펴봤듯이 이쪽이랑 이쪽에 그려져야 돼, fx는. 자, 그럼 gx는 제가 붉은색으로 그려볼게요. 첫 번째 점근선이 1입니다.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1이고 두 번째 점근선은 마이너스 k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리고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않아? 이쪽이랑 이쪽. 붉은색이 y는 gx. 자, 그럼 교점이 일단 몇 개 나옵니까? 점근선 빼고 여기, 여기 두 개 나오지. 근데 둘 다 x 앞에 양수야, 음수야? 양수겠지. 1이 조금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여기랑 여기 어딘가 양수인 점에서 두 개 만나는 거 확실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럼 HK 값은 이때 얼마입니까? 2가 나오겠죠. 얘가 양수일 때. 이제 하나 남았어. 음수일 때. 자, K가 음수면 일단 얘는 점근선이 하나는 이거고요. 오히려 y는 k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K가 음수니까. 그리고 fx는 이쪽이랑 이쪽에 그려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gx는 첫 번째 점근선은 얘랑 똑같고요. 두 번째 y 점근선은 이쪽으로 가야겠지. K가 음수면 마이너스 k는 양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하나 그려지고 이쪽에서 하나. 맞나?
1을 안 했어요.
아, 1을 안 했구나. 죄송. 1이랑 이거. 그럼 이쪽에 하나 그려지고 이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럼 교점 x좌표 중에 양수인 거 몇 개?
한 개입니다. 이건 점근선이에요. 그죠? 한 개예요. 결국 K가 음수이거나 0이면 교점의 개수가 한 개란 얘기고 양수면 두 개란 얘기지. 그죠? 세 개가 나오고 이럴 일은 없습니다. 더 이상. 그럼 지금 크기 순서대로 보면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3이 점점 커지잖아. 커지는데 이 중에 몇 개가 양수 나와야 돼? 두 개는 양수고 하나는 0 이하 나오면 되죠. 큰 놈 두 개는 양수고 얘는 0 이하 나오면 된다고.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k를 물어봤으니까 k가 딱 얼마면 되겠니? 마이너스 1이면 얘가 0이면서 hk 값은 1이 나오겠고 2 나오겠고 2 나오겠고 1, 2, 2인 순간이에요. 그럼 k는 마이너스 1 골라주시면 되죠. 2번.